왜 깼어요? 잠이 안 오나요? 당신이 뒤척거려서 나도 잠이 오지 않더군요. 옷에 단추 풀렸어요. 애들처럼. 움직이지 말아요. 됐다. 당신이랑 얘기하다가 잠이 달아나 버렸네요. 음, 보상하겠다고? 당신이 얌전히 잠드는 게 가장 큰 보상입니다. 움직이지 말라니까. 뭐라도 하고 싶어요? 이야기를 듣고 싶다고요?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괜찮습니다. 어차피 잠도 다 깼고. 한번 해보죠. 무슨 이야기를 듣고 싶죠? 뭐든 괜찮다면 그럼 첫 번째 이야기. 잠자는 공주. 왜 웃죠? 웃지 말아요. 나한테 기대요. 시작합니다.
아주 오랜 옛날 어느 나라의 왕과 왕비에게는 아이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매우 슬퍼했고 또 괴로워했죠. 하루는 왕비가 강가를 산책하고 있는데 물고기 한 마리가 물 위로 고개를 내밀고 말을 걸었습니다. 당신의 소원은 이루어질 거예요. 당신은 곧 딸을 낳게 될 거예요. 시간이 흘러 그 물고기의 예언이 진짜로 이루어졌습니다. 왕비는 아주 예쁜 딸을 낳았죠. 왕은 매우 기뻐하며 성대한 축하 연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그는 친척과 친구는 물론 마법사란 마법사들까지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귀한 딸을 위해 축원을 빌어주게끔 할 생각이었죠. 나라에는 총 열세 명의 마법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왕궁에 마련된 금식기는 열두 벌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왕은 열두 명의 착한 마법사만 초대하고 나머지 한 명은 초대하지 않았습니다. 성대한 연회가 끝난 후 초대받은 손님들은 공주를 위해 각자 마련한 최고의 선물을 바쳤습니다. 마법사들은 줄지어 누군가는 미덕을 선물하고 누군가는 미모를 선물하고 누군가는 부유함을 선물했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모든 뛰어남과 기대를 공주에게 바쳤습니다. 열한 번째 마법사가 공주를 위해 축복을 빌어준 후 열세 번째 마법사, 즉 초대받지 못한 마법사가 걸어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초대받지 못한 것에 매우 분노했습니다. 왕에게 복수를 하고 싶었던 그녀는 공주에게 악랄한 저주를 퍼부을 작정이었죠. 그래서 그녀는 들어오자마자 소리쳤습니다. 왕의 딸은 열다섯 살이 되는 해 물레 바늘에 찔려 죽을 것이다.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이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열두 번째 마법사는 아직 선물을 바치려 기다리고 있었죠. 그녀가 앞으로 걸어나와 말했습니다. 이 무시무시한 저주를 사라지게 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공주님은 위기를 무사히 넘길 것입니다. 공주님은 죽지 않고 다만 깊은 잠에 들어 백 년 동안 깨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왕은 사랑하는 딸이 그런 불행을 당하지 않도록 나라의 모든 물레를 수거해 전부 불태워버렸습니다. 왜 그래요? 기대고 있는 게 불편해요? <laughs> 정말 못 말리겠군. 내 품에 기대요. 꼼지락거리지 말아요. 이야기는 계속 듣고 싶나요? 시간이 흐르고 흘러 마법사들의 축복이 공주에게 실현되었습니다. 공주는 총명하고 아름다웠으며 성격은 다정하고 행동은 우아했죠. 보는 사람마다 그녀를 사랑했습니다. 그녀가 열다섯 살이 되던 날 왕과 왕비는 모두 왕궁을 떠나 있었습니다. 공주는 홀로 왕궁에 남겨져 있었죠. 그녀는 왕궁 곳곳을 쏘다니다가 마지막으로 오래된 탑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탑에는 아주 좁은 계단이 있었어요. 계단 끝에는 문이 달려있고 거기에는 금으로 된 열쇠가 꽂혀 있었습니다. 공주가 열쇠를 돌리자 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안쪽에는 한 노파가 열심히 베를 짜고 있었고요. 공주는 흥미를 느끼고 노파에게 다가가 물레 바늘을 건드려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공주는 바닥에 쓰러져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 악랄한 저주가 실현된 거죠. 공주는 이렇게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왜 그래요?
<laughs> 바보. 나보고 읽으라면서요. 알겠어요. 계속 읽을까요? 이리 와요. 때마침 돌아온 왕과 왕비도 왕궁에 들어선 순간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마구간의 말, 정원의 강아지, 지붕 위에 비둘기들까지 모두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심지어 화로의 불길도 그대로 멈춰버렸습니다. 모든 것이 움직임을 멈췄습니다. 모두 깊은 잠에 빠져버린 거였죠. 얼마 후 왕궁 주변에는 무성히 자란 잡초 울타리가 생겨났습니다. 그렇게 해가 바뀌고 잡초들은 점점 더 높이 무성하게 자라났습니다. 잡초들은 결국 왕궁 전체를 꽁꽁 뒤덮었습니다. 지붕조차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말이죠. 그 후로 많은 왕자들이 탐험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가시덤불을 헤치며 왕궁을 향해 나아갔지만 아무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가시덤불에 갇혀 옴짝달싹도 하지 못했죠. 그렇게 오랜 세월이 지나고 어느 날 한 왕자가 이곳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이곳에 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이곳에 한때 아름다운 궁전이 있었다는 것을, 그 안에는 아름다운 공주가 잠들어 있다는 것을, 왕궁 전체가 깊은 잠에 빠져 있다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왕자들이 왕궁을 찾으려고 시도했지만 모두 실패했다는 소식도 들었죠. 그는 아름다운 공주를 찾고 싶었습니다. 포기하라고 말리는 사람도 있었지만 왕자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는 모험을 떠나기로 고집을 부렸죠. 그날은 마침 공주가 잠든 지 백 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왕자가 왕궁 밖에 도달했을 때 눈앞에 펼쳐진 것은 꽃이 만발한 나무들이었습니다. 그는 손쉽게 잡초 울타리를 넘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가 울타리를 넘어 들어가자 등 뒤의 울타리가 다시 단단히 닫혀버렸습니다. 드디어 그는 왕궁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정원의 강아지가 깊은 잠에 빠진 것을 보았고 마구간의 말이 잠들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지붕 위의 비둘기도 고개를 날개 사이에 파묻고 자고 있었죠. 그는 계속해서 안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모든 것이 이상하리만큼 조용했습니다. 자신의 숨소리도 뚜렷하게 들을 수 있을 정도였죠. 드디어 그는 오래된 탑에 도착해 공주가 잠들어 있는 그 방문을 열었습니다. 공주는 깊은 잠에 빠져 있었고 그 모습은 너무나도 매혹적이었습니다. 왕자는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감히 눈을 깜빡이지도 못하고 빤히 바라보다가 자신도 모르게 몸을 숙여 공주에게 키스했습니다. 그 키스에 공주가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녀는 두 눈을 뜨고 다정한 눈빛으로 왕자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하여 왕자는 그녀를 안고 오래된 탑을 빠져나갔습니다. 이때 왕과 왕비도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왕궁의 모든 사람이 깨어난 것입니다. 그들은 어리둥절한 얼굴로 서로를 멀뚱멀뚱 다만 바라보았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는 것처럼요. 말도 자리에서 일어나 몸을 흔들었습니다. 강아지는 폴짝폴짝 뛰어다녔고 비둘기도 고개를 들어 사방을 굽어보다가 날개를 펼쳐 들판으로 날아갔습니다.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갔습니다. 왕자와 공주는 성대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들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오래 오래, 아주 오래. 내 감상이 어떠냐고 묻는 겁니까? 내가 보기엔 백 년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군요. 만약 내가 왕자라면 내가 좋아하는 여자를 백 년이나 기다리게 하지 않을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고요?
나 같으면 바로 그녀의 곁으로 갈 겁니다. 그녀가 <laughs> 누구냐고요? 어떤 바보 말고는 생각나는 사람이 없군요. 졸려요? 잘 자요.